이 안디옥 교회는 개척한 지 얼마 안 되는 작은 교회인데 어떻게 안디옥 교회가 세계 선교의 중심지가 되었을까요? 선교는 예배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는요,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기 위해서 금식까지를 했어요. 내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모든 세상적인 요소를 차단하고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겠다는 그러한 결단이죠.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그들은 성령의 음성을 들었다는 겁니다. 그건 세계 선교를 위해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선교는요, 살아있는 예배, 성령이 역사하는 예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영감 있는 예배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배가 살아있을 때 선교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의 은혜의 잔이 차고 넘쳐서 그 은혜가 이웃과 세상을 향해 흘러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